계속해서 누가복음을 묵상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에서 팔십 절 말씀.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도, 도움이 없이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 백성에게 그 죄 사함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나타날 날까지 빈 들에 있, 있으리라. 있으니라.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죠. 아, 스가랴, 스가랴 제사장과 아내 되는 엘리사벳, 엘리사벳이 나이가 들도록 아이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예언해 주셨어요. 말씀해 주셨을 때 가브리엘이 이 사가랴의 입을 막습니다. 말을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천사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거진 일 년 동안 말을 못했어요. 아이가 나올 때까지, 아이가 날 때, 나올 때까지 말을 못하고, 이 세례 요한이 탄생하고 팔 일 되던 날 성전에 가가지고 할례를 주려고 하는데, 할례를 줄 때 아이의 이름을 대야 됩니다. 무엇이라고 불러야 하는데, 이름을 대는데 이름이 뭐냐 했을 때 요한이라, 엘리사벳이 엄마가 요한이라 했어요.
하지만 집안에 요한이라는 이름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이게 어찌, 어찌된 일이냐고. 그래서 이 사가랴, 말을 못하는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했더니 사가랴가 판에다가 요한이라고 썼어요. 그 이름이 요한이라고. 그때 그의 입이 열립니다. 열려가지고 오늘 찬양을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육십칠 절서부터 이 사가랴가 이 칠십오 절까지 찬양을 합니다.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의 내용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찬양이에요. 성령이 충만했다고 합니다. 은혜를 엄청 받은 것이에요. 찬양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왜? 왜 찬양을 해야 하느냐? 메시아를 보내시기 때문에. 구원의 뿔을 다윗의 종, 종, 아, 이, 그, 그 종 다윗의 집에서 일어날 수 있게, 태어날 수 있게 하신다 합니다. 자기 아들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두고 하는 말씀이에요. 옛적부터 선지자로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더 뒤로 돌아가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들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또 만민이 아브라함의 이 후손 때문에 많은 축복을 받을 것이다 약속해 주셨어요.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건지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속하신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겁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리로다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자유롭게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에요. 나중에 성경을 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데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없는 지성소까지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귀한 축복의 말씀입니다. 칠십오 절까지 이 메시아를 보내신 하나님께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찬양을 드리고 칠십육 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자기 아들에게 축복하며 예언을 합니다. 이 태어난 아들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보내셨다 하면서 축복하는 것이에요. 선지자로서 여기 보니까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는 자다. 이사야서에서 예언해 주신 말씀 그대로 너는 이 오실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자다. 오실 구원을 밝히는 자다 하면서 축복을 합니다. 어두움에서 죽음을 찾을 수 있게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너를 보내셨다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감동을 받습니다. 엄청난 감동을 받는데 한평생 자녀가 없었어요. 아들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귀하게 받은 아들인데 아들을 절대로 놓을 수 없는 그 나이에, 그 늙은 나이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는데 아들을 받고 팔 일도 안 돼가지고 하나님께 아들을 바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특별히 특별히 이 아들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하여 주셨으니 축복합니다 하면서 아들을 축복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 신앙 가질 수 있으시겠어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특별히 쓰시려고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네요. 하나님의 더 큰 뜻을 찾을 수 있으시겠어요? 우리가 이제 이 잠언서를 배울 것인데 이번 주일 말씀에도 보게 되면 아버지가 아들에게 경고하는 말이에요. 가르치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어떤 모양인지 말할 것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운 마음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 중에 가장 소중한 이 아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 내가 축복하오니 하나님 기이 써주세요 하면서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에요. 팔십 절에 보니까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날 때까지 빈들에 있었다고 합니다. 들에서 컸어요. 광야에서 컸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있는데도 하나님께 붙잡혀 살았다는 거죠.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주말을 준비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내게 있는 모든 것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세요. 이 마지막 때에, 특별히 마지막 때에, 어둠 캄캄한 때에 하나님의 빛을 밝힐 수 있는 나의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 하나님께 드리며 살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시고 늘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주신 것을 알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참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바친 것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가진 모든 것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우리의 믿음 신앙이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 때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축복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내 자신보다 더 큰 믿음을 허락하시고 내 자신보다 더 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일들을 감당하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